안녕하세요. 쇼미입니다. 아침 정원에 물을 주고 나니 좀 더 싱그러운 것 같아요. 삼색 버드나무 셀렉스. 이 아이도 이제 핑크빛이 살짝 돌고요. 쇼미. 쇼미는 저의 별명이에요. 초등학교, 우리가 다닐 때는 국민학교였죠. 국민학교 4학년 때 저희 반에 전학 온 남자아이가 제 짝이 되었는데 저의 이름을 세게 부르다 보니 쇼미, 쇼미 이렇게 된 게 그게 저의 별명이 되어버렸어요. 지금까지 제가 쇼미로 불러지고 있답니다. 핑크핑크 색이 너무 예쁘네요. 여기 하얀 오데마리도 피었고요. 설구화라고도 하죠. 연못에는 개나리 진달래가 지고 나니 좀 윗부분이 허전한 것 같아서 제가 로벨리아 꽃바구니를 하나 걸어두었습니다. 아래는 함박이랑 삼지구엽, 서양 민들레, 또 으아리도 하나 보이고요. 아직 에키네시아랑 다른 아이들은 올라오지 않네, 꽃을 피우지 않고 있네요. 연못에는 잉어들과 또 두 마리의 붕어도 있고요. 수련, 으아리, 아니, 왜 이렇죠? <laughs> 수련이랑 연이랑 어리연, 어리연, 으아리가 아닌 으리연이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북이도 두 마리 있고요. 우리 오줌 싸개 오줌빨 세죠? 멀리서 보면 아직 개나리가 꽃을 피우는 듯하죠? 잎이 무늬종이라서 그렇습니다. 여름 정원에는 이렇게 무늬종도 키워볼 만해요. 여기도 무늬 개나리고요. 여기 조금 멀리서 볼게요. 지금 잎이 안 난 요 나무는 한 일주일 전에 배송을 받은 토종 분꽃입니다. 제가 주문했던 것보다 사이즈가 커서 일단 좋았는데 잎을 딱 보는 순간 잎이 하나도 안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지금쯤은 꽃도 피고 뭐 했을 텐데, 그래서 구입처에 문의를 했더니 아직 겨울잠에서 안 깨운 것 같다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어떻게 좀 기다려 보는 수밖에 없죠 뭐. 제가 가지를 하나 부러뜨려 봤는데 아직 살아있는 것 같더라고요. 기다려 보는 수밖에 없죠. 그 옆에는 핑크 오데마리예요. 핑크 오데마리인데 제가 하얀색 이제 오데마리 설관이 있는데 이 핑크는 없었거든요. 그래서 인근 농장에 가서 요거 하나를 또 데려왔습니다. 밭에 심겨진 건데 꽃을 맺은 상태에서는 사장님이 안 된다고 못 뽑아준다 하시는 걸 제가 좀 떼를 써서 뽑아왔어요. 물론 구입해 온 거죠. 근데 그렇게 큰 몸살 없이 잘 활착을 한 것 같아요. 이제 살짝 핑크빛을 내고 있네요. 우리 예쁜 바위솔들. 저는 정말 여기 손가는 게 없어요. 물론 여름에 장마 때 비가림이라든지 차양막은 하는데 그 외에는 정말 아무것도 손가는 게 없는 것 같아요. 마사 비율이 높아서인지 그닥 풀도 많이 나지도 않고요. 물러지는 것도 없어요. 예쁜 꽃잔디는 이제 많이 시들어 버렸어요. 시들어 버렸고 대신 다른 꽃들이 이곳을 지키고 있습니다. 향기별꽃. 제가 아침에 물을 주면서 너무 세게 주었는지 얘들이 좀 많이 누웠네요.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제가 좀 얼른 지나갈게요. 지금 이곳에는 두 가지의 으아리가 있어요.
이 두 으아리가 제가 지금은 사이를 벌려 놨거든요. 가운데 있는 으아리는 오른쪽에 항아리와 자리 바꿈을 했어요. 맨날 둘이 싸우듯이 엉키고 설키고 그래서 제가 둘을 좀 갈라 놓았습니다. 그리고 이 하얀 으아리에는 지지대를 하나 세워줬고요. 아직 꽃을 피우고 있지는 않지만은요, 이 올린 꽃대가 아주 예쁜 꽃으로 핀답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보라요. 그것도 아주 진한 보라입니다. 미니 구시에는 홍띠들이랑 용담, 물안개가 있고요. 그 뒤쪽에 으아리를 타고 있는 게 뭘까요? 머루포도입니다. 요것도 항아리에 심긴 거는 아주 작은 모종 때부터 키운 건데요. 저쪽까지 쫙 줄기가 뻗었습니다. 포도는 많이 열리는데요. 제가 포도를 좋아하지 않아서 따먹지는 않습니다. 그냥 열린 그 모습이 너무 좋아서 키우는 아이예요. 전에도 보여드렸는데 사실 금낭화는 왼쪽에 발렌타인 빨강과 오른쪽에 하얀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얼마 전에 요 분홍도 하나 드렸답니다. 3종 세트가 아주 예쁘네요. 네, 여기 물 다 안 뚫은 거예요. 옆에서 누가 얘기를 하길래. 노지 월동한 설란 이제 깨어나고 있습니다. 반달연못에 아이고 이제 그림자가 생기기 시작했네요. 반달연못에 이끼를 조금씩 붙이다 보니 어느새 이끼가 좀 많이 있네요. 요 미니 장독대, 미니 화분들 보이시죠? 여기에 뭐가 있을까요? 여기에도 제가 좋아하는 으아리입니다. 으아리가요, 요렇게 꽃이 곧 필 거예요. 예쁘죠?
오, 사이에 돌단풍도 있고요. 얼굴 보이시나요? 자주 봐요, 우리 여기에서. 네, 우리 자주 봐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